금반지의 주인공은 누구인가 선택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이름 진짜?
어, 진짜?
응?
어? 어? 금반지라뇨?
그게 무슨 말이에요? 뭐 금 걸려있고 이런 거예요?
여기 앞에 금반지 순금입니다.
어머!
이거 순금이래.
진짜? 32만 원.
우와.
와.
금반지로 프로포즈를 하나 봐요. 첫인상을?
첫인상을?
첫인상 투표를 금반지로 한다고?
야, 스케일이 다르다.
당신이 오늘 제 마음에 쏙 들어오셨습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좋아. 명작이야.
야, 재밌다.
대박.
어떡해?
뭐야, 끝이야?
아, 뭐야? 어?
뭘, 왜? 더 안 보여줘요?
빨리 다음 어디 있어?
잠깐만.
빨리 다음 갖고 와봐.
우리 잠깐만. 정숙 씨가 엔딩 장면을 장식한 거 보니까 정숙 씨가 2개 받았죠?
그러니까 모르죠. 이걸 첫인상에도 준다는 거야, 제가.
아, 말이 안 되는 거야.
다음에가 너무 기다려지고 저는 개인적으로요. 아, 내가 외롭구나.
어떡해.
우리 셋 다 보면 되게 과해, 리액션이.
아니,
몰입이 되니까.
아니, 아, 어쨌건 저기 다음에 아, 첫인상 과연 누가 금반지를 많이 받게 될지 너무 기대가 되고 그러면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독님, 예.
네. 저희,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게 있어요.
왜요? 갑자기 또 무섭게.
촬영 끝나고 출연자 분이 곧 네, 결혼을 해요.
네. 오세요? 여기로 오신다고요?
예?
결혼을
어? 여기 나온 출연자분 중에 결혼하는 커플 있다고요? 진짜로?
잠깐만, 이거 촬영 언제 한 건데?
이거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한 2월쯤 아니에요?
2개월.
아, 촬영한 지 2개월 된 거예요?
진짜 만난 거야. 진짜 제대로 된
근데 결혼 날짜 잡은 거예요?
그 커플을 찾아라.
아니, 한 커플도 대박인 거야.
미션 속의 미션. 그 커플을 찾아라.
야.
야, 아까 불도저분이 누굴 밀었나? <laughs> 어? 쓰레기 같은 남자 만났다고 그러더니 불도저분이 누굴 밀었어.
내가 잘못 책임져야 되네.
이리 와 이리 와 하면서 확 떴구나. 아, 이거 누군지 궁금한데.
대박. 이렇게 만나서 결혼까지
아니, 이게 드라마처럼 드라마에서는 나올 법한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2달 만에 결혼이 되네요. 이러면 이러면 더 보고 싶은데?
미쳤다.
그럼 우리는 그 과정을 지금 지켜보게 되는 거 아니에요? 시청자분들하고 함께.
아, 어떡해. 미쳤다. 너무 재밌겠다.
저 그 증거자료 한번 공개를 할게요.
증거 자료? 증거 자료?
이렇게 다 보여주시죠.
아이 뭐야, 아이, 아이 뭐야, 아이, 아이 뭐야, 아이.
웨딩 사진.
아, 이거 우리 아버지 어머니도 이렇게 찍었어.
아, 아.
잔디밭에서 결혼한 두 사람이 누굴까?
누구냐고?
저 그냥 한번 일단 그냥 얘기해봐도 돼요? 저 정식 씨랑 정숙 씨.